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감사하라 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는 항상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지요. 자, 그러나 우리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로 정해진 주일로 1년에 한 번씩 지키는 절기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어떻게 감사해야 되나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감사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그 자세를 갖는 유형들을 살펴보면 첫째, 만일의 감사가 있다. 이렇게 만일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시면 나는 감사하겠어요. 그런 어떠한 조건부 감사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렇게 믿는 성도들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감사한다는 거예요. 조건부 감사. 그런데 이러한 감사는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들 같은 거예요. 1차원적인 감사다. 초보적인 감사다. 그러다 보니까 뭐합니까? 인색한 감사가 되는 거예요. 받은 은혜는 많이 있는데 정말 조건을 걸고 이렇게 해주셔야 내가 감사하겠어요. 하나님은 인색한 감사하지 말고 정말 즐겨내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 후서 9장 7절에 보면 각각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래. 우리도 그렇잖아요. 모든 것을 솔선수범 자원해서 하는 것을 기뻐하지 억지로 한다거나 이렇게 시켜서 하는 거, 그런 거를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뭐냐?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즐겨내기를 원하신다 볼 수 있어요.
또 두 번째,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주셨으니까. 응? 자, 물론 만일에 억지로 인색함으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차원이 좀 높아졌지만 그래도 뭡니까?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라기보다는 어떠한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한다. 이러한 것을 보면은 온전한 신앙인의 수준에 이르지 못한 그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한국교회 어떤 사람이 조사했는데 통계적으로 보면 만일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시겠다 하며 인색한 감사를 하는 사람들이 70, 80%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이 한 20% 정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조건 없이 어찌하든지. 응? 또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그냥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그러한 부류들이 있다. 이렇게 말해요. 이런 사람들은 한국교회 10%도 안 된다. 이렇게 어떤 사람이 통계를 냈는데 그런 통계가 있어요. 과연 나는 어떠한 부류에 해당될까요? 한번 가슴을 손에 얹고, 손을 가슴에 얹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죠? 그럼 하나님은 누구를 기뻐하시고 그곳에 역사하실까요? 성경을 보면 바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한 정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7배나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서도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자, 우리가 이러한 감사가 나에게도 일어나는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바로 온전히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니엘도 보면 다니엘이 이제 큰 그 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면 사자굴에 넣기로 한 그 임금의 그 어인이 지킨 규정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도 어땠습니까? 그는 하루에 세 번씩 계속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을 열고 기도했다. 이렇게 말해.
근데 그때 그냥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왜 이러한 법이 만들어졌나요? 하고 불평하며 기도할 수도 있었지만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사하며 기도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 말은 사자굴에 집어넣기야. 응? 다른 신에게 예배함, 절하면 사자굴에 넣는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기도하면 뭐 하는 걸 알아? 사자굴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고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을 보여주셔서 사자의 입을 꽉 닫아버렸어요. 또 하박국 선지자는 이제 그가 이스라엘이 망하기 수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요. 그래서 이 나라가 망할 것을 보고 뼈가 떨렸다. 그래서 뼈가 떨렸어. 얼마나 정말 근심하고 슬퍼하고 두려웠으면 그렇게 떨었을까. 그런 상황 속 고백한 것이 하박국 3장 17절 18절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러니까 이게 뭐냐? 바벨론에 이제 망해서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 빼앗긴다 할지라도. 그런 말이에요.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며 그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을 보며 기뻐하는 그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어떨까요? 가능할까요? 가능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나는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들어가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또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요. 사도 바울의 그 생애를 보면 정말 평생을 잘 살 수 있고 세상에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청년이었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완전히 인생이 변화됩니다. 근데 그 변화된 인생은 우리가 육체적인 삶, 이 그냥 현실의 삶, 세상적인 삶으로 보면 엄청난 고난과 역경과 환난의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살아가며 자기는 항상 감사한다. 그런 말했어요. 항상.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자신 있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얼마나 고통이 많았지만은 그 많은 가운데서도 기뻐했다는 거야. 우리가 생각하면 어떨까요? 가능일까 불가능일까? 불가능에 가까워. 그러나 바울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여 왔어요. 은혜가 임하여 왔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보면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약하지. 몸에 가시가 있었잖아. 그죠? 몸에 질병이 있었다. 많은 환난과 핍박과 이 궁핍과 어려움 속에서 기뻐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것 강함이라. 그 환난과 역경과 그 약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함을 그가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어떠한 힘듦과 역경과 곤란보다는 하나님의 임하심의 강함이 훨씬 더 가치 있고 귀하고 보배로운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 교회에 또 보내는 편지에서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26절에 보면 이렇게 많은 고통이 얼마만큼 있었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다. 그런 어려웠어요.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이건 죽도록 맞는 거예요. 죽도록. 3번 태창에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였는데 일주야를 기품에 지냈으며, 그러니까 엄청난 고통 가운데 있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레몬서 1장 4절에 보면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늘 그는 감사하며 기도했다는 것만. 야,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응? 입이 쭉 나와가지고 그냥 그럴 판인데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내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다 이렇게 말해. 그러니 그는 뭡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 다 뭐죠? 감사로 가득 찬 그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두 번째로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는 어떤 감사를 해야 될까요? 이런 여러 가지 유형의 감사의 부류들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가 되려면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하든지 정말 조건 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그러한 감사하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응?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자, 첫 번째 여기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케 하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 마음이 채워지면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죽기까지 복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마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오면 뭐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이 주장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21장 19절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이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 말이었어요. 요한복음 21장 19절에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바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간직하게 되면 평강이 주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강이 주장하게 되니까 어떨까요? 어떠한 환난과 고통 가운데 그냥 있으면 두려워 죽을 지경이지만, 환난 가운데 죽을 지경이지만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면 두려움이 아니라 평강이요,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한다는 말은 주장하는 지배당한다는 거야. 그 마음이 나를 사로잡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를 사로잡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보면 자, 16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풍성히 거해. 그러니까 말씀으로 내가 채워져야 돼. 즉 말씀이 나를 환경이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어떠한 물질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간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끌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끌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원망할 때에 어떤 마음이 생길까? 말씀이 생각나는 거야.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만일에 여기 몇 사람이 모였는데 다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끌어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떤 경우에 다른 길로 가려는 일이 있을 때 어떨까요? 말씀으로 권면하는 거야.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피차 모든 지혜로 가르치고 권면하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말씀이 나를 거하니까 내가 삐뚤어 갈 때 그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 권면하는 거야. 그대로 감과는 속에 마음이 내 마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렇게 컨트롤해 주는 거야. 조절해 주는 거야. 또 뭡니까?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여기 보니까 16절 시와 찬미로 신령한 노래를 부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죠? 내 마음이 원망의 마음이 내 속에서 끌어나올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니까, 나를 이끌어가니까 찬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불평한 마음이 있을 때 주님을 찬양해봐요. 불평의 마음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영광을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다는 말은 하나님의 역사함이 나타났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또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원망이 변하여 감사가 되는 것이죠. 또 세 번째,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 17절에 말해요. 여기 보니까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자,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하려니까 뭐 되죠? 내가 나타나고 내가 나타나다 보니까 교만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 뭐 될까요? 예수님을 대신하는 자가 되는 거야. 예수님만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죠? 우리는 나는 없어지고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또 진리로 예배하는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그 말은 성령에 이끌리어 말씀을 따라 그 말이에요. 성령으로 진리로 예배하는 그러한 하나의 영적 예배가 되어서 바로 우리가 어찌하든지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되려면 여기 15절에 보니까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 말은 내가 의지적으로 그렇게 하려고 해야 돼요. 또 16절에 보면 찬양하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마음으로 찬양하며 의지적으로 나아가며 또한 정적으로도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또 17절 하반절에 보면 그를 힘입어. 그러니까 나를 나타내지 말고 오직 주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도록 은혜를 우리가 힘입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지적으로 우리가 나아가며 정적으로도 내가 주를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를 힘입는 자가 되어라. 그래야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건 없이 항상 주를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가 그렇게 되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미국의 화가 워너 솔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어떠한 그 간증을 한번 생애를 보고 우리가 말씀 마치도록 하겠어요. 자, 워너 솔맨이라는 사람은 미국 시카고에서 태어난 그러한 화가인데, 그가 젊었을 때에 이제 결혼을 하고 얼마 있다 병에 걸립니다. 그 병은 그 <clears throat> 임파선 결핵이, 임파선 알죠? 이런 데 있고 여기 또 넓적다리 뭐 이런 데 큰 임파선, 거기에 결핵이 걸렸어요. 자, 그런데 이 솔맨이라는 화가가 나이도 젊지, 아내는 지금 아기를 뱄지. 근데 의사의 말은 앞으로 3개월을 못 넘깁니다. 이제 3개월입니다. 이렇게 사형 선고를 내렸어. 얼마나 힘들었겠어, 절망적이었을까요? 근데 정말, 근데 지금은 결핵이 그렇게 큰 병이 아니에요. 무서운 병이 아니에요. 근데 이 당시는 이 사람이 태어난 것이 1892년이거든요. 그러니까 1900 초야. 년대 초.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겠. 그때는요, 결핵 걸리면 죽는 거야. 우리나라도, 그러니까 실제하면 언제냐면 식민지 합병되고 얼마 있다. 그때 결핵 걸리면 그냥 거의 100% 죽습니다. 거의 100%. 우리가 40, 50년대도 거의 죽었어요. 미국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자, 그런데 그래서 이제 얼마나 불평과 원망이 많았겠어요. 그리고 또 뭐냐? 젊은 아내를, 또 태어날 아기를 생각하니까 정말 너무나 슬퍼하며 절망 가운데 살게 됩니다. 그때 아내가 이렇게 말해. 여보, 3개월밖에 못 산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3개월을 허락해 주셨다고 생각하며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아무도 원망하지 맙시다. 3개월이 얼마입니까? 천금 같은 이 기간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봅시다. 3개월이나 되는 기간을 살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이렇게 말해요. 그때 이 솔맨이 그 아내의 말을 듣고 이제 생각하며 그래, 이제 더 이상 원망하지 말고 살아가자. 그러면서 3개월 동안 작은 일부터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면서 이제 내 생애의 최후의 작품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 그림 그린 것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여기 그림 보이죠? 자, 이 그림. 이 그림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라는 뜻이죠. 자, 예수님의 초상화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자, 이 그림을 이제 마지막, 내 생의 마지막 작품을 그린다라고 생각하고 그랬어요. 근데 3개월이 지나도 죽질 않는 거야. 또 피곤함도 몰라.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자기는 강해짐을 느꼈어요. 그래서 의사에 가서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도대체 3개월 동안 무슨 약을 먹었기에 이렇게 깨끗게 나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솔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른 약은 먹은 것이 없고 굳이 약이라고 한다면 아내가 주는 감사의 약을 먹었다고 하니까 그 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 바로 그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명약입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감사는 최고의 해독제요. 감사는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1968년까지 살아. 그러면서 많은 예수님의 모습의 작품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그 작품이 이제 그림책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했는데 완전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500만 부 이상 팔렸대. 1940년대에 500만 부. 우리가 베스트셀러가 되면요, 10만 부만 팔리면 베스트의 베스트셀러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팔리고 유명한 화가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감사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찾아오고 우리의 구원의 기적을 이룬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도 감사하는 자가 되어 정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남은 생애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정말 이렇게 감사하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하든지 감사하는 자가 되겠다 하는 마음의 다짐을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젠 우리는 언제나 기도하며 정말 말씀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를 주장케 하며 말씀에 이끌리는 삶이 되어 언제든지 범사에 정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축복의 기적을 맛보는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